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유자맛우유의 유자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바로 다시 한 번 더 새로운 프로필로 바꿨습니다. 짜잔! 원래는 이렇게 제가 직접 그려서 했었는데 이제 제가 어플로 그려서 했습니다. 이 팔은 왼쪽 팔은 안 보셔도 되고요. 아무튼 자, 그럼 이제 지난번 영상처럼 에어서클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잠시 뒤에. 자, 이번에는 얼굴 대신 요 가슴 안쪽 후드티 안쪽에 있는 T에 Y자를 에어서클 모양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채널 아트도 Y자로 되어 있죠. 이제 자, 그럼 오늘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은 여기서 끝!